얘들아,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인 이유를 알고 있어.
네.
뭔데?
오늘 파자마 파티 아니었어?
아니야, 오늘은 디스맨을 만나러 갈 거야.
디스맨이
응?
디스맨?
뭔데?
This man?
뭐일 것 같은데?
This 죽다 맨 남자 죽은 남자.
This가 왜 죽느냐?
디스.
죽느는 die야. 너 뇌 한 개야?
넌 두 개야?
잘 알고 있다는데?
나 두 개야.
야, 얘들아, 제대로 들어봐. 봐봐.
어.
This, 이것, 잉여맨, this man.
What?
잉여맨을 말하는 거잖아.
뭐?
이것man.
아, this맨은 잉여맨이다?
그렇지.
너 머리가 뭐가 들었길래 그렇게 멍청해?
볼래? 아, 머리에 고말이 있네. 이것 때문에 멍청한 거였어.
야!
빼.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너?
<laughs> 어쨌든 얘들아, 디스맨은 꿈에서 나타나는 남자야. 얼굴은 평범한데 처음 보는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익숙해지는 그런 얼굴을 가졌지.
꿈이 영어로 this야?
와, 대박.
근데 이 남자는
꿈은 드림이지.
꿈속에서만 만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dream this man이야?
오?
근데 꿈속에서 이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절대 꿈속에서 깨어나올 수 없다는 그런 괴담이 있어.
만나서 뭐 하는데?
그러면 늦잠 자도 되는 거야?
오,
엄마한테 안 혼나는 거야?
<laughs>
아니, 못
어?
그건 아니야.
일어난대잖아, 멍청아.
아!
평생 꿈속에서 일어날 수 없는 거지.
같이 있는 거야?
갇힌다는 거야.
호?
좋은데?
뭐?
호호호.
뭐? 그 가능한 일이야?
근데 이 디스맨을 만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
응.
뭔데?
디스맨 이야기를 듣고 잠에 자면 디스맨을 만날 수 있다는 거야. 자, 얘들아,
이 얘기를 왜 하는
This man이
우리 정말
거야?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너?
이 디스맨 괴담이 정말 사실인지 우리 꿈속에서 만나보자.
사실이면 어떡할래?
This man이
사실이면 어떡할 거야?
아이, 마리아.
사실이면은
어?
마리아, 여매나, 이런 건 다 거짓말이야. 그런 걸 누가 믿어.
디스맨 이야기 같은 게 정말 사실일까?
어메, 차은우 나와주세요.
장원영.
아, 차은우 오빠. 아우, 진짜 부끄러워요.
여기 어디지? 얘들아, 아무래도 우리가 꿈속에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꿈이지?
에? 어?
나 좀 때려봐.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우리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지금?
꿈속인가?
뭐지?
나 때려봐.
진짜 이 디스맨 괴담이 사실이었나봐.
안 아픈데? 어, 안 아픈데? 어이?
근데 디스맨인 같은 건 안 보이는데?
있으면 없는데?
여긴 어딘데?
그러게.
그냥 꿈속인가 봐.
아, 놀래라!
어!
어머야, 놀라라. 누구세요?
디스맨이야.
에?
디스맨이야.
누구세요?
저걸 꿈속에서 보게 된다면 절대 꿈속에서 나갈 수 없다고 했어!
안 돼! 나 지금 눈 마주쳤는데!
와! 이 꿈속에서 벗어나야 돼!
딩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나랑 놀아.
다행이다. 일로 가면 뭐 쫓아오겠지? 아니, 쫓았으면 대체 어디서?
영원히 꿈에 갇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영원히 꿈에 갇히는 거예요. 저한테 잡히면 마리코.
자, 오늘은 목숨 한 개고요. 오늘 디스맨을 피해서 이 꿈속에서 나가야 됩니다. 디스맨을 피해서 꿈속에 나가야 되고 목숨 한 개고, 그리고 으아! 으아!
<laughs> 어딜 그렇게 도망가는 거예요? 영원한 꿈속에 갇힐 준비는 되셨나요? 바로 죽으면 이 컨텐츠는 어떻게 되는 걸까나?
디스맨! 잉여맨을 괴롭히지 마라! 나 골목대도 김리하가 때려주지!
그러면 너를 괴롭혀주마!
때려주지!
꿈을 깨는 두 번째? 이게 뭐지? 오늘 목숨이 한 개이기 때문에 조심히 움직여야 됩니다. 어? 비밀번호 두 개나 찾았어 벌써? 오늘 탈출 쉽겠는데? 오늘은 목숨이 한 개라서.
아, 늑대야, 나.
이런 벌써 비밀을 깨달아 버린 걸까나?
아, 네.
그러면 절대로 놓쳐선 안 되겠는 걸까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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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니, 잡을 게 이렇게나 많잖아. 어이, 귀여운 마리쿤, 나랑 영원히 여기 꿈속에서 노는 거예요.
여매나, 나 이상한 거 줬어. 이거라도 가져가!
반가워요. 나한테 <laughs> 어디서 똥구렁내가 난다 했더니 여기 있었어요.
늑대야, 근데 너 머리에 왜 내가 있는 거야?
으아! 으아!
<laughs> 이제 많이 아파졌을 거예요.
으아! 아파!
저는 강화되었거든요.
여매나, 여매나, 이거 들고 가! 여매나, 내가 세 번째 비밀번호 알려줬어! 여매나, 어딨어? 나 죽어! 여매나,
이 녀석들이 저를 약 올리고 있군요. 너는 진짜 살려서 안 보낸다.
가보려고. 가보래요. 옆에 있는 것도 올려갖고. 여맨이가 어딨지? 여맨이를 만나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안녕, 리아야? 리아 여기 줬구나. 엉금엉금 기어다니며.
하하하하! 고마리는 필요 없다. 여기 본체를 찾아버렸으니까 말이야. <laughs> 어디로 도망가는 것이지? 뒤에서 한숨을 쉬는 소리가 났는데 여긴가? <laughs> 신속을 먹는다고 달라질 것 같아요? 니 어디 갔냐? 뭐라?
헐. 야, 쥐늑대가 죽었어.
어떡해? 꿈에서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
모르지. 영원히 꿈에서 깨어날 수 없겠지.
어떡해? 근데 다행이다. 쥐늑대는 좀 꼴보기가 싫어서 죽는 게 좀 다행인 것 같아. 자, 여기 비밀번호. 우리끼리 나가자.
그래. 그냥 바로 나가자 그냥.
그럴까?
첫 번째, 두 번째.
이거 뭔데? 아까 고마리가 하나 두고 있다고 했는데?
07. 그냥 찍으면 돼.
여맨아 아니야. 여맨아 나한테 있죠?
으아! 아!
나간다고요?
아!
어디를 나가시겠다는 거죠?
으아!
여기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꿈의 세상인데
고마리가 비밀번호 가지고 있다고 하지 않았나?
여맨아 나 여기 있죠?
어디 있는데 니가? 내가
여기 뒤에 여맨이 뒤에. 이거 봐. 이거 꿈을 깨는 세 번째 비밀번호. 뭘까요?
<laughs> 아니 준다며!
<laughs> 여기. <laughs> 내가 어그로를 끌 테니까 여맨이 너만 막아.
번째.
당신을 죽이면 비밀번호도 없어지는 걸까나? 없어지는 걸까나 비밀번호가? <laughs> 이제 비밀번호도 사라졌으니 도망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군요. <laughs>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laughs> 으아!
아, 저기 멈춰보실래요? 그거 아십니까? 이걸 구하고 싶지 않나요? 당신 친구를 구하는 방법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구하기가 싫은 건가 보네.
둘, 셋, 넷. 0, 7, 2, 3.
<laughs> 여기 들어가면 모를 줄 알았나요?
야, 거미줄이 25개나 있는데? 탈출 싹 가능. 아, 왜 이렇게 조용해? 야,
<laughs> 당신도 나가려고 했나요? 하지만 그건 어렵겠는걸요? <laughs> 이런 얕은 술수라니.
아, 죽을 뻔해. 거미, 거미, 거미줄, 거미줄.
나와! 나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러면 안 돼요.
<laughs> 미안해!
이야, 공짜다 공짜.
잘못 설치했어! 공지사. 아니, 김리하 나왔는데?
도망가지 말아요.
<laughs>
당신의 친구가 인형이 돼서 잡혀 있잖아요. 이렇게
가자, 여민아!
아야, 리아 너 살아남았었어?
난 살았지, 여민아!
너 대단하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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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멍청한 녀석!
야, 쟤 뭐야?
<laughs> 멍청한 녀석!
멍청하긴 멍청하긴.
좋았어, 우리끼리 살았으면 된 거야. 나머지 녀석들 꼴 보기 싫었는데 잘 됐다.
뭘 보시는 거죠?
으아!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야, 아무것도 안 보여. 너 때문에 뭘 뿌린 거야?
<laughs>
이 꿈속에서 반드시 뭐임? 왜 아무것도 없지? 뭐야? 가자 일단. 이게 뭐야?
여민아!
응? 야, 저기 온다.
여기 뭐임?
아니, 모르겠다.
맞춰요!
그냥 뛰어내려.
맞춰요!
뭔데? 으악!
어?
어, 꿈이었나봐.
어? 나머지 아이들은?
하지만 나머지들은 꿈에서 깨어나지 못했어.
세상에.
<laughs> 세상에.
이게 현실이라고?
이럴 수가.
아니, 애들 정신은 꿈에 있는 거 인정인데 몸도 사라졌는데?
그게 바로 디스맨 괴담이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야, <laughs> 여기 친구들이 정신 잃은 채 인형이 됐어.
어? 아니 잠깐, 침대에 온기는 그대로야. 녀석들 죽은 지 얼마 안 된 거야.
<laughs>
가슴 아프구만.
자, 이렇게 해서 디스맨 아오니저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통하구만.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원통하구만.
안녕.
안녕.